안녕하세요. 모토야의 박병 기자입니다. 네, 저는 지금 서울 강남에 위치한 KGM 익스피리언스 센터에 나와 있는데요. 네, 제가 지금 이곳에 온 이유는 바로 KGM 역사 최초의 하이브리드 SUV 모델인 토레스 하이브리드 모델을 만나보기 위해서입니다. 네, 그래서 이번 시간에는 이 토레스 하이브리드 모델을 직접 체험을 해보면서 어떤 매력들이 있는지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저는 지금 토레스 하이브리드와 함께 이렇게 지금 도로에 나와 있습니다. 자, 이 토레스 하이브리드는 기존의 그 토레스 내연기관 버전이죠. 그리고 bi-fuel 버전. 네, 이 차들하고 외관과 인테리어는 똑같습니다. 네, 그래서 따로 이제 언급은 드리지 않겠습니다. 그래서 저는 이 powertrain, 우리가 집중해야 할 것은 이 powertrain이거든요. 그래서 이 새로운 powertrain이 또 어떤 이제 주행의 경험을 전달하는지를 이제 중점적으로 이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지금 이 토레스 하이브리드에 탑재되어 있는 이 하이브리드 시스템은요, 1.5리터 가솔린 터보 엔진과 130마력의 최고 출력을 발휘하는 전기 모터로 구성이 됩니다. 네, 그래서 이 전기 모터가 이제 동력을 이제 구동축으로 직접 전달을 해주는 이제 풀 하이브리드 방식을 이제 취하고 있고요. 자, 지금 이 차에 탑재되어 있는 1.5리터 가솔린 터보 엔진 같은 경우에는 이제 가변식 터보차저와 더불어서 이제 밀러 사이클 구조를 적용을 해가지고 우수한 성능을 내면서도 아주 높은 효율을 동시에 가져갈 수 있는 그런 방식을 적용했다고 합니다. 자, 그래서 지금 이 가솔린 엔진 같은 경우는 이제 150마력의 최고 출력과 22.5kgfm의 최대 토크를 발휘합니다. 그리고 지금 이 엔진과 함께 이제 구동을 하게 될 이 모터 같은 경우에는 앞서 말씀드렸듯이 130마력의 최고 출력을 발휘하고요. 최대 토크는 30.6kgfm에 이릅니다. 자, 그럼 이 하이브리드 powertrain의 동력 성능을 한번 경험을 해보도록 할게요. 자, 지금 이 차에는 이제 두 가지의 동력원이 함께 지금 구동을 하고 있거든요. 자, 그런데 이게 참 특이한 것이 그렇게 큰 힘을 필요로 하지 않는 상황에서는 거의 전기 모터로만 돌아가서 거의 무슨 직렬식 하이브리드 엔진처럼 그렇게 이제 구동이 되는 모습을 이제 볼 수가 있는데, 여기서 이제 힘을 이렇게 좀 많이 주게 되면은 이 엔진과 이제 전기 모터가 함께 이제 구동을 시작을 하거든요. 근데 이렇게 동력이 이게 전이가 되는 이 과정에서 약간의 delay가 좀 있는 그런 느낌을 좀 주고는 있습니다. 근데 그렇지만 일상적인 운행을 하실 때는 전혀 부족하지 않은 수준의 그런 동력 성능이라 보시면 될 것 같긴 한데, 그래도 뭔가 이렇게 좀 급가속을 해야 되는 상황, 예를 들어서 뭐 추월 가속을 한다든지 아니면은 좀 급하게 좀 차선을 좀 이동을 한다든지 해야 하는 그런 상황들 있잖아요. 아니면 이제 고속도로 합류를 할 때라든지, 이런 경우에 좀 이렇게 좀 빠릿빠릿한 그런 순발력을 좀 기대를 하게 되는데, 이 토레스 하이브리드는 그런 면에서는 조금 이제 부족한 그런 느낌이 좀 듭니다. 자, 그래도 이 KGM에서 이제 처음으로 내놓는 이 하이브리드 모델로서는 그래도 뭐 이 정도까지면은 그래도 용인할 수 있는 수준의 완성도가 아닐까 하는 그런 생각을 좀 하게 됩니다. 자, 다음으로는 이제 정숙성과 승차감에 대해서 이제 말씀을 드릴 차례 같은데요. 일단 정숙성은 기존의 토레스에 비해서 훨씬 이 보강 작업이 더 많이 이루어진 덕분인지 이 외부에서 들어온 소음부터 시작해서 이 하부에서 올라온 소음, 그리고 이 powertrain 자체에서 발생한 소음도 굉장히 잘 이제 억제를 해주고 있습니다. 그리고 지금 이 차 같은 경우에는 이 서스펜션 쪽, 이쪽 세팅도 굉장히 많이 바꿨다고 합니다. 특히 이 서스펜션 일단 유닛부터 일단 통째로 바꿨고, 거기다가 이 서스펜션 로드라고 있죠. 이 로드 같은 것도 좀 더 이제 굵은, 좀 더 대구경의 그런 로드를 좀 사용을 해가지고, 이전에 토레스 같은 경우는 약간 뭔가 모르게 가벼운 느낌들이 살짝 살짝 있었거든요. 근데 지금 이 새로운 이 토레스 하이브리드 같은 경우에는 이전보다 훨씬 묵직해진 느낌의 아주 안정적인 그런 승차감을 경험을 할 수 있습니다. 자, 그뿐만 아니라 제가 또 이거는 아주 긍정적인 변화라고 생각이 되는 게, 이 스티어링 시스템의 요 응답성이라든가 이런 부분이 훨씬 개선이 됐어요. 거기다가 이 조향감 자체도 기존에 비해서 뭔가 더 한둘레 더 묵직해진 그런 느낌을 주거든요. 네, 그래서 기존의 토레스 대비해서 훨씬 개선된 주행 경험을 좀 제공을 해주고 있습니다. 자, 그리고 이 신형 이 토레스 하이브리드에는 또 이제 KGM에서 제공하는 다양한 능동 안전장비들이 다 적용이 되어 있고요. 자, 근데 이 하이브리드 자동차들 같은 경우에는 아무래도 구동계가 두 개가 들어가잖아요. 그래서 상대적으로 이제 가격이 굉장히 높아질 수밖에 없는 그런 구조인데도, 그런데도 이 토레스 하이브리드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합리적인 가격을 제시를 하고 있어요. 그러니까 3천만 원 초반대부터 가격이 시작하거든요. 야, 이 가격이면은 사실 다른 그 중형급이나 준중형급 SUV 같은 경우에는 거의 그냥 내연기관 버전에 해당하는 그 가격이거든요. 굉장히 매력적인 가격대라고 볼 수가 있겠죠. 자, 지금까지 저는 KGM의 토레스 하이브리드를 한번 경험을 해봤는데요. 뭐 그렇게 긴 시간은 아니지만은 이 토레스 하이브리드가 전달해 줄 수 있는 경험은 그래도 대체로 얻을 수 있었던 그런 시간이었던 것 같습니다. 자, 이 토레스 하이브리드는요, 정말 제가 봤을 때 지금 현재 시장에서 가장 매력적인 가격대를 제공하고 있는 그런 하이브리드 SUV라고 생각이 되고요. 이 차도 마치 그 내연기관 토레스가 처음 등장했을 때 당시처럼 시장에서 아주 적지 않은 그런 반향을 불러일으킬 수 있을 것으로 기대가 됩니다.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 해서 마치도록 하겠고요. 전 다음 시간에 또 다른 자동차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